파마야, 심지어. 이거는 근데 되게 좋은 덱이에요. 이것도 써. 탈출용 코드도 쓰네? 와, 이거는 괜찮겠는데? 충격적인 건 신성한 안 써.
타드호그님 10개.
타드호그님 감사합니다. 뭘로 정리하냐고?
퉁퉁 어디서 포장마차 화장실 냄새 안 나요?
그 필드 먹고 싸우는 덱인 것 같은데?
와 불타오른다. 엎드려랑 탈출용 코도랑 같이 써줘.
야, 그러면 엎드려 사는 거 아니야. 이게 뭐지? 동물원 로봇도 쓰네, 이거? 개참시네.
타구후폭님 10개.
용도 써.
엎드려 살려서 귀신 보는 덱이네.
자, 두 개가 안 들어갔는데. 배우자. 와, 이거는 진짜 미친 덱이다. 뜨겁다.
고가님 10개.
<coughs>
타요형 군대 8일 남았는데 위로 좀 해주세요.
멀록, 용, 파마, 비밀, 기사. 해적. 아, 아니지. 해적, 해적 멀록, 용. 해적 멀록, 용. 비밀, 멀록, 용, 파마, 기사. 해적 멀록, 용, 파마 기사. 이게 두 개 들어가는 이유는 좀 더 잡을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라고 생각됩니다. 덱 이름은 똥deck. 고스트가 이 덱으로 굴렸다고 하니까.
또 이거 블리즈컨도 우승했잖아. 장난 아니지. 지금 저 엿먹이려는 거죠? 엿먹이려고 그러네? <laughs> 아, 진짜 미론이 너무 착해. 심지어 착하기까지 해, 진짜. 내가 그 멸망전에서 또 친해졌었거든. 그때 더 잘했어야 됐는데. 정말 인생에 한이 됩니다. 한이 돼. 카드 사줄까요? 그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정의를 위해.
형, 미로가 돈 더 많이 버는 거 아니야? 저 카드 좀 사주세요. 미로님 돈 잘 벌잖아, 생각해보니까. 그쵸? 나보다 잘 벌잖아. 봐봐, 나 진짜 친하다니까요, 님들. 제가 더 사랑합니다. 충성, 충성, 충성.
내가 누구냐고? 알 필요 없다.
봐봐, 친하다니까요, 님들. 제 자랑스러운 인맥 중 한 명입니다. 오현민, 김이나 작사가님, 호진이, 윤열 형님, 미로.
방어태세 완료.
룩공얍이요? 그 사람들, 다르지. 그거랑은 다르죠, 여러분들. 제가 그분들이랑 친한 게 사실이지만, 자랑스러운 인맥인 건 아니잖아요.
식스님 10개. 역시 미연시비제이 하렘각 잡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질문은 그만.
왜 그랬지? 이렇게 되는구나. 아. 야, 근데 내가 오버워치를 잘 몰라서 몰랐는데, 야, 진짜, 야, 미로님 인기가 진짜 어마어마하더라? 장난 아니던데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야, 이 덱 좋아! 이 덱 좋은데?
이반뿐이다.
등 뒤를 조심해.
명예롭게 싸우리라.
미로님한테 이 덱 추천하자고? 카드 없대잖아.
영신님 10개.
도전자 들고 가야 돼. 좋으면 뭐해, 파일럿이 병신인데. 아,
타요님 어쩌다 마주친 그대 어때요?
송골매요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둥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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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당. 자, 이걸로 이걸 잡은 다음에 전투대장을 꺼내서 푸른 아가미 전사가 이걸 잡으면 된다. 전투대장 하나 더 나오면, 하나만 나오면 좋고, 하나 돌진. 그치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둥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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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당. 와, 이거 칼부 쳐맞으면 좀 그런데.
넝신님 10개.
도전자 내야지 뭐 이러면.
김캉석 일어나 기억기억.
아니다, 이게 낫겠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비밀도 몇 개 없어.
죽어?
너네 아이돌이니까 안 들어도 구리겠네. 너네 가사 맘에 안 들어 안 봐도 비디오네. 너넨 힘없으니 구린
와, 저 동전도 쓰고 리로이도 쓰고 냉혈도 쓰고. 이 새끼 되게 혼절 없네 보니까. 어? 쌍놈 새끼 이거. 되게 욕심봐. 어?
너희들의 자격지심 덕분에 고딩 때도 못한 증명해냈으니 박수 짝짝. 그래 계속 쭉 해라 쭉. 우린 우리끼리
제 덱을 완전 담백하지 않아요? 그냥 덱인데? 넌 뒤졌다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 명예롭게 싸우리라.
그저 눈치만 보고 있지. 늘 속삭이면서도 사랑한다는 그 말을 못해.
안녕하세요.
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.
반갑네.
그저 속만 태우고 있지. 늘 가깝지도 않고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담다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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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듣고 싶어요? 그 노래 제목이 뭔데? 나는 드라마에서밖에 못 들어봤거든요?
지금 날 모욕하는 거냐?
길목에 서서 마음만 빡 젖어가네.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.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.
정의를 위해.
옛날 옛적에 그저 바라만 보고
정의를 위해.
아,
그저 속만 태우고 있지.
비밀요원 나가신다.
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은 우리 두 사람.
그리워지는 길목에 서서 마음만 흠뻑 젖어가네.
정의를 위해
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.
탈출용 코드는 안 좋아. 지금 경쟁심으로 얘 키워야지.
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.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.
어떻게 엎드려도 확인을 안 하지? 처음에도 <laughs> 확인 안 하고?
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승리는 자네 것일세.
담다디담 다디담 다디담 담다디다담 다다담.